안녕하세요, 경서TV입니다.
경서TV입니다. 오늘은
오늘은
<laughs> 이렇게 머핀 믹스를 가지고 만들기를 해볼 거예요.
지금 시작해볼까요?
고고!
고고!
자, 어떻게 하는 거죠?
설명서 있잖아요, 밖에.
아, <laughs> 일단 둥근 반죽 그릇에 계란 두 개, 우유, 계, 이거 해요?
계란 해야죠. 먼저 계란이 나왔으니까.
깨요? 저희가? 오, 잘한다! 야, 나 못하는데.
내가 해줄까?
아니? 오, 됐다!
이제 섞어주세요.
응? 섞는 거 아닌데? 그 다음에 계란 두 개, 우유 이거 다 넣는 거 맞죠?
다 넣어.
자, 다 넣어요.
와, 그렇게 많이 넣을 줄이야.
다음에
몇 밀리리터 넣는지 얘기해 줘.
이거는 사백 밀리리터 넣는 거 식용유.
식용유
식용유는 식용유는 어딨냐? 식용유 육백, 아니 육십오 미터? 아, 밀리미터. 이것도 여기다 해야 되나요? 그거 어떻게 해요? 아, 이걸로
담아주세요.
몇 스푼이에요?
여덟 스푼이요. 큰 손가락에 하는 거 맞죠?
이제 된 것 같아.
하나,
하나, 둘,
둘, 셋,
셋,
넷,
넷, 다섯,
다섯,
여섯.
여섯,
너무 많이 넣는
일곱,
거.
여덟 됐습니다. 그 다음에 거품기!
거품기 필요해요.
거품기!
나의 쫙.
거품기는 제가 가져올게요.
와!
어디 갔지?
저 모자 빼야 될 것 같아요.
거품기.
너무 더워.
엄마 거품기 아, 거기 있어요?
오 분 아래, 오 분 아래.
오 분 아래? 어?
오 분 아래 서랍에 있는 것 같은데?
아, 오 분 아래 서랍. 아, 여기요? 없는데요?
그럼 저기 위에
저기 위에 있어요?
있는 것 같아요.
없어요. 이거 갖고 있어봐. 찾아볼게.
땡.
어, 지금 말랑말랑해 노란색만 조금 있는 것 같은데요.
어이?
노란색 눈이 있어, 눈.
우와. 근데 이걸 일단 믹서기로, 근데 일단 믹서기로 섞는 거니까 일단 젓고 있어, 젓고.
노란색만 남아있어.
야, 나도 같이. 계란을 이걸 이렇게
터트려, 터트려.
터뜨려.
터트려라, 터트려. 나 터트렸어. 터트려, 잡다.
아니, 이게 어디야?
오, 점점 노랗게 되고 있는데? 어, 이거, 이렇게 하는 거 맞나?
짜잔. 이제 일단 멈춰. 뭔가 불안해.
이렇게 하면,
어, 계란 후라이 됐다, 계란 후라이.
응, 계란 후라이.
기다려볼게요. 찾았나요?
계란 후라이 이렇게 하는 거.
아니, 없네. 어디 갔지? 어디 갔지?
엄마, 엄마 전화 와.
응, 잠깐.
안 오는데.
언니 아니야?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미용, 지금 제가 적고 있을게요.
거품을 하는 동안 저기 넣어야지, 넣어야지.
저는 최윤서. 로로로로로로. 루루루루루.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 지금, 지금 이렇게 하고 있어요. 오, 오, 지금 카메라 하는 사람, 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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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엄마가 지금 하고 있습니다. 채은아, 채은아, 우리 엄마가 지금 엄청 잘하지? 이거 보고 따라, 따라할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고, 나를 믿어봐!
자, 해보세요.
어, 채은이한테 부탁해봐요. 와! 어, 왜 흔들리죠?
어, 다 됐네요. 그 다음에 이거 넣으세요.
으아. 그다음에 이걸 넣어야 돼요. 그다음에 채은아, 이거 따라할 수도 있어.
이거, 이거, 이거 넣으세요.
이걸 이렇게 따가지고 이거, 응. 이거를 이렇게 파네요. 이걸 다 넣어요?
네.
그냥 부어야겠다. 다 넣으래 이거.
내가 넣을래, 이거는. 야, 내가 넣는다고.
우와.
음, 아니, 더 있어, 더 있어.
더 있어? 그 다음에 이걸로 저어줘요? 저어요? 이야, 우와.
오, 와, 와, 와.
그냥 이걸로 같이 젓자, 윤서야.
아니, 난 이걸로 자.
알았어. 한 병으로 저으는 건가?
오, 냄새는 좋아. 맡아봐.
아니야. 진득해, 진득해질 때까지 빠르게 계속 저어주래요. 아이고, 힘들어.
계속 하냐, 우리.
야야, 너무 튀기잖아.
우리 말 안 해야겠는데? 채은아, 채은아, 경서TV 하냐, 우리가 나올 거야. <laughs> 왜? 된 거 맞죠? 된 거 아니에요?
우리가 너무 식용유를 많이 넣었나? 진득해질 때까지인데.
냄새 좋은데? 쿠키 냄새.
쿠키지, 그러면.
어, 힘들어.
으아, 비싸기!
언제까지 섞여야 돼?
음, 계속하세요.
반죽 한번 보여드릴까요?
음.
엄마?
도와주세요.
피디님?
제발.
좀 이거 좀 반죽 좀 보여드릴래요? 생체.